근데 여기 이쁘지 않냐? 볼 때마다 기분이 좋지?
Bon appétit.
Bon appétit. 오, 영어 읽을 줄 알아요?
이건 다이소 수준이야.
맞아.
삼천 원이야.
응.
나 영국 친구한테 이거 선물받은 적 선생님 무릎까지 꿇고 이러지 마세요.
어, 영국 친구한테 받았잖아, 너가 선물.
이런.
보셨나요?
우와. 이거 여기 에코백 가격도 좋아.
만 원이야.
아, 상열픽이 상열.
상렬백이 뭐예요?
네. 아, 아.
현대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판교 현백으로 왔다. 매출 일 위에 도전한다.
일 위, 일 위.
우리가 기여하는 바는 없다.
없다.
에이치비와이에이치 무슨 약자야?
현대 바이블 영 현대.
와, 야 이거 컵인데 이렇게 알록, 야 이니셜이야.
너무 예쁘지? 어, 자기 이름에 맞게 이렇게 선택하면 돼.
어머, 나도 내 이름을 찾아볼래.
어.
R?
근데 기분이 좋더라고.
난 이렇게야.
어, 너무 예쁘다.
어, 어.
나 일단 제이.
저기요. 까막눈이에요?
어, 어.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 없는 거.
우와, 스타도 있네. 귀엽다. 네, 어.
예쁘지? 어, 이거 둘이 어울린다.
야, 이거 약간 정치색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지금.
어, 아, 귀여워.
어, 귀여워. 요거 봐.
귀여워, 귀여워.
Bon appétit.
Bon appétit. 오, 영어 읽을 줄 알아요?
요런 게 같이.
아, 불어 읽을 줄 알아요?
너무 예쁘지? 이거 독버섯은 아니죠, 근데?
이 브랜드는 핸드메이드라서 재고가 그때그때마다 틀려요.
아, 예쁘다.
아, 가격이 그런 건 얼마씩 하래요?
재고는 늘 상이하다는.
이거 만 원대야, 다. 아.
아, 귀여운 것도 있어.
어, 아니, 이게 굉장히 다, 다 달라.
어, 다 다르네.
이거 계속 보여줘야 되는 스타일이야.
똑, 어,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
아까 이 리본 너무 예쁘지 않아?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같이 보세요.
어, 어, 높이감이 있어.
지금 이렇게,
어, 여기 사인도 있어요, 선생님. 근데 보셨어요? 여기?
어, 르디씨.
르디씨. 아, 요거트 볼이래.
어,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야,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야, 나는 이렇게 아티초크 같은 게 예쁘더라.
어.
얄쌍해?
그래서, 어, 완전 얄쌍하고 너무 가볍고 높이감도 있고, 요거는 약간 무게감이 있는데 그냥 요거 액세서리 올려놔도 되고.
어, 그러네. 어. 어, 차키 같은 거.
어, 맞아.
귀걸이, 목걸이. 야, 이번에 말을 해잖아. 말띠인 사람 이거 선물 주면 되겠다.
어머.
누구 말띠 없어요? 이 컵도 있어. 컵 모양 너무 예쁘지?
어머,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봐봐. 어머.
너무 예쁜데?
미쳤지? 이렇게 위에 이니셜도 써있고.
어머, 다 이니셜이 있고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이 그립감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 오, 너무 귀엽지 않아? 어머.
이거 봤어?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여워.
야, 여기가 원래 너 알지?
야,
이게 스커트 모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 내려, 얘 안 그러면 이렇게, 약간 요렇게야.
어. 짧은 미니스커, 아니, 뭐야, 안 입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게 좀, 아, 어.
미쳤어요? 요런 거는 또 애들 방에다가 해주기도 고양이도 너무 귀엽잖아.
맞아.
근데, 근데 그냥 삼만 팔천 원 정도거든?
어.
어, 요렇게 채워넣는 구도로. 어, 그래, 요렇게, 요렇게 그냥 뽑히네.
이렇게 기분이 좋잖아요. 야, 이렇게 하면 되게 짧은 치마야.
아, 자꾸 그렇게 저기 하지 마시고요. 길게 하세요.
이렇게.
지금 유교 사상을 저기 하지.
아, 네. 알겠어. 우리 샤머니즘 중독이잖아요. 우리나라 요즘.
맞아요.
그래서 요거 되게 잘 나간대.
이런 거 하나씩.
현관에다 붙이는 거.
어, 야, 어머, 부담스러워.
이거 진짜 큰 거 있어요.
야, 이거 구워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진짜.
이렇게 생겼어.
너무 예뻐.
인테리어 안녕. 여기 아시죠? 여기 아시죠?
네.
따라오세요. Follow me. 여기 그리고 여기 비밀이 있는데 쿠키를 저 모양대로 줘.
어머, 어머. 장줄리앙. 아, 경보하세요?
아, 너무 귀엽게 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얼마나 귀여워.
어, 약간 화가 나 있네, 이 아저씨는.
얘 그래 웃고 있어. 좀 정신 나간 거 아니니?
어머, 정신 둘 다 비정상이야?
향이랑 야 너무 귀엽잖아.
아, 귀여워. 뭐야, 여기까지 마중 나오게 만드는 비주얼인데?
미쳤지? 야 미쳤지?
어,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어.
야, 이래.
응.
여기 마이알레.
아, 마이알레 여기 이쁜 거 많잖아.
여기 너무 우리가 좋아하는 동네지.
그치?
동네래.
아, 야, 요, 이거 본점이 과천에 있어.
정신 못 차렸어.
과천.
맞아. 야, 이런 거 다 약간 유럽에서 가져온 지금 템들인 것 같다.
야, 이거 식물을 너무 맞아.
이 조리개가 너무 예쁘더라고.
어, 야, 여기 연두색 이거 봐봐.
어, 이,
영양제 안 줘도 되게 이쁜 데다 주니까 잘 자라겠지?
어, 걔네가 기분이가 좋을 거 아니야. 식물, 야, 식물들이 다 안 돼. 내가 귀찮게 주는지, 내가 진짜 페트병에 주는지, 이 예쁜 컬러에 주는지.
응.
이런 것도 여기, 이런 패브릭 제품들도 많이 팔고, 그리고 이런 인형들.
어, 있고. 그다음에 그래.
나 영국 친구한테 이거 선물 받은 적이 있거든?
어, 영국 친구한테 받았잖아, 너가 선물을.
이게 막 시가 케이스에다가도 들어있고 되게 재밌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 하늘색도 이쁘지 않아? 저 민트 색깔?
어, 어, 이거 민트색 이쁘다.
어, 되게 가벼운 느낌인가 보다.
그치?
빗 모양 있고.
요게 아까, 아, 요게 큰 거. 이거 세 개 중에 지금 뭘 사야 되니?
그런 게 아니에요?
다 예쁘지, 근데.
어, 이런 디테일이 있어.
이만 원대야.
어, 이만 원대가 너무 괜찮아. 이런 거 이쁘잖아, 이런 거.
어, 그치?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거.
와, 야, 그래, 여기서 다 누릴 수 있다고.
이태리아 안 가도 여기 다 있어. 그래, 그 서부의 서부.
아, 이탈리다.
이런 거 다 새로 나오나 봐. 이런 거 새로 나온 거 어워드 이십사 개상.
와, 올리브 어워드, 올리브유.
와, 이거 왠지 좋아 보인다. 너무 좋아 보인다.
어, 굉장히 정열적인데요?
어. 아니, 반짝반짝한 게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거 되게 유명한 애들.
맞아. 문어, 맞아.
어, 요런 애들. 아, 그거 알아? 이게 요렇게 여기에 이렇게 초록 색깔 붙어 있는 것들 있잖아.
어.
이런 게 다 그 유럽의 그 유기농 마크래.
아, 그래? 어, 너 되게 똑똑해졌다.
어.
너 어떻게 된 거야? 야, 무슨 발사믹이 이십오만 원이나 하는 거야. 그래, 야, 근데 얼굴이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 그럼 기본적으로 비싼 것 같아.
어. 약간 마복림 할머니 같은 느낌 아니야?
어, 어, 그렇지.
그 신, 신당동, 어, 그런 느낌으로 이게 지금 발사믹계 마복림 할아버지.
떡볶이도 마복림 비싼, 맞아. 그 에코백.
맞아.
오늘은 별로 없는데 원래 에코백 엄청 많잖아, 이런 거. 이런 거 기분 좋잖아. 다 원래 내, 내면 기분이가 좋아.
맞아. 봐봐. 어, 예뻐. 이 에코백 가격도 좋아.
만 원이야. 보통 이런 거 다 만 원.
그리고 양면이야. 봐봐. 보통 한 면만 그려져 있는데 보세요.
그래. 그래. 어디로 가나.
양면이에요.
봐봐.
허투루 하지 않겠다는 얘기야.
나 지금.
와, 야, 이거는 좀 간지겠는데?
와. 야, 간지, 야, 여기 오징어 그려져 있지.
어, 야.
어.
그냥 요거 블랙으로만 해도 요리 되게 잘, 흑백 요리사 느낌 날 것 같지 않아?
아, 아니, 이렇게 뭔가 색깔로 요리하는 사람이에요?
네! 저는 그런 사람인데요?
어, 우리 이따 여기서 마실래?
우리 여기서, 어, 여기 일로 와봐.
어, 여기서 마시자.
어머! 여기 와인 마실 수 있는 거거든?
어, 어. 여기서 마시자.
어, 야, 어.
어, 너무 괜찮잖아. 이게 와인이 사실 진짜 많아.
글라스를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와인을 골라가지고 여기서 병째로 오전에 좀 미쳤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글라스로 갈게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우리밖에 없어. 상렬픽.
상렬이 누구예요?
몰라, 여기서 일하는 가 봐.
아, 아 상렬이 이, 그, 이 맨 위, 위에 상렬 뭐야?
상렬픽. 여기 상렬이. 뭐야?
물어볼까? 상렬 선생님 혹시 이거가 상렬픽이 상렬
상렬픽이 뭐예요?
네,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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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죄송해요.
아, 아,
아, 그래서 어 누구 여기 지금
어, 그럼 상렬님이신 거죠?
네.
어, 어, 그럼, 아, 여기 상렬.
여기 네. 어, 네.
저는 저희 매장에서 구매하신 건 다 여기서 드셔도 돼요.
어,
어, 그게 너무 장점이야, 여기.
아, 그런가? 맞아.
왜냐면 어, 여기에서 모든 거를 여기서 섭취할 수가 있어.
저기 있는 것도 사다가 먹을 수 있고, 어, 맞아.
또 맛있는 걸 list up을 해가지고 맛 없으면은 리스트에서 빠질 것 같아요.
아, 어,
아,
먼저 조금만 tasting 해보시고.
어, 이거 맛있다.
어, 어, 맛있다, 이거.
네.
우와.
오,
레벨이 일, 이, 삼가 있어요.
네.
아, 우와.
지금 제가 배지 세 개 다 달고 있잖아요.
헉?
네네네.
얘가 레벨 일, 레벨 이, 레벨 삼인데 레벨 일은 그냥 와인이 뭔지, 뭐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로제 와인, 스파클링 와인을 아는 어, 정도만, 레벨 이는 일반적인 와인의 라벨을 읽을 줄 아는 정도, 대중적인 품종 이렇게 있어요.
어머. 아, 어, 아, 아. 우와.
지금 레벨 이가 라벨 이해, 레벨 삼가 스타일, 품질에 관한 설명.
공부를 좀 해야, 아, 아, 헉. 와, 대단하다.
궁금하신 분 안 쓴 책이어가지고 깨끗한.
아, 피자 나왔다.
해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너무 좋아.
저 이제 눌러?
피자. 어, 피자, 피자, 피자.
눌러?
어, 피자, 피자. 선생님, 선생님, 여기 너무 예쁘죠?
어, 야, 색깔 너무 예뻐.
아니, 여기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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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손잡이도 이렇게 있고. 다 봐보세요. 이걸 열잖아요.
우와. 어, 아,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열면 여기다가 커피를 넣어요. 근데 여기서 물을 넣어요. 그런 다음에 얘네들이 물이 끓, 여기다가 가스레인지 위에다 이렇게 딱 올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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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물을 넣으면 끓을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 커피가 있잖아요. 커피의 수증기로 얘가 올라오겠죠.
선생님, 여기 뭐, 여기 회사에서 나오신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잘하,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알바해도 되겠지?
궁금한데, 아까 이게 뭐예요?
아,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
어, 네네네.
이건 two shot이에요. 레밀릴 수 있나 봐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똑같아.
아, 그게 열려.
여기 열려.
어, 어, 어.
그리고 이게 빠져. 그리고 여기 보이지? Made in Italy.
네.
이게 이렇게 두 개로 받을 수 있다. 요렇게 너무 귀엽죠?
아.
칠만 팔천칠백 원.
어, 그럼 너무 괜찮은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어, 너무, 아니, 그리고 이제 무늬가 있는 거.
지금?
이거 심심하다 하면 무늬 있으시면 하면 되고.
아, 선생님 무릎까지 꿇고 이러지 마세요.
그 다음에, 나 힘 빼고.
이런, 용서해 주세요.
어, 예뻐. 색깔 너무 예뻐.
이거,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
나 이거 근데 집에 쓰거든? 나는 그냥 블랙 컬러긴 한데 이게 진짜 치즈 엄청 잘 갈려.
맞아. 어,
파스타나 샐러드 같은데 이렇게 하고 싶으면 요거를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맞아.
이게 가격이 삼만 삼천구백 원 평생템이야.
이거는 평생템이잖아. 선생님, 에미랑님 이거 현대 써 있는 거 보여요?
어.
현대 써 있는 거 오천 원이야.
어머.
이거 몇 프로 하는 거예요?
이거 칠십오.
바닥에 있는 이런 것도 이쁘잖아요.
어. 어. 너무 예뻐.
만 팔천 원 요거.
어, 이거 사야 되겠는데 칠십오 퍼센트면 이거 좀 말이 안 되는데?
십오, 구천 원. 그리고 얘 칠천 원, 뭐 팔천 원 막 이래.
야, 저거 뭐야? 어머.
야, 콜라 병뚜껑 같이 생겼지?
어, 근데 이런 거 높이감 좀 한 번만 보여줘.
만 팔천 원. 봐봐요.
높이감. 야, 이거 너무 괜찮은데? 샐러드 같은 거 담아도 되고 색깔 너무 특이해.
이렇게. 응. 야, 프랑스. 너무 괜찮잖아요. 아니, 이게 지금 비품이 아니야.
야, 이게 지금 만 팔천 원이야.
비품이 아닌데 만 팔천 원이야.
이런 것도 만 원이야. 이런 것도
야, 미쳤네, 미쳤어. 사야 되나 봐.
다이소 수준이야.
삼천 원이야.
음. 와, 우리 놀이공원 왔어요?
야, 줄 서야죠.
선생님, 줄 서야죠. 지금 오픈런 해 하셔야죠. 네.
문 좀 열어주세요.
주세요.
근데 음주자는 안 돼.
어, 우리 안 돼.
어, 이, 그래. 코가 빨개서 안 돼.
어, 근데 여기 이쁘지 않냐? 볼 때마다 기분이 좋지? 어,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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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좋아.
여기가 웨스트 일룸, 엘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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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룸.
왜, 엘룸. 어, 미안하다. 일룸이라고 했어요. 엘룸. 너무 예쁘잖아.
이거 너무 예쁘지? 이거 이 냅킨 링이거든? 너무 예뻐.
유리, 유리. 유리 스타일로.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어, 이제 이렇게 딱 쉽게 빼지거든?
응.
그럼 이건 이제 쓰면, 무릎에 얹어놓고 쓰고, 이게 뭐예요?
어. 어.
이게 지금 <laughs> 반지도 아니고요.
반지야. 왕반, 맞아.
이렇게 예쁜 거 처음 봐, 냅킨 링.
윤택. 이거 신상이라고 했어.
어, 맞아.
미쳤어.
이게, 야, 이게 가격도 너무 좋거든. 지금 다 이십 퍼센트씩 해서 얘도 사만 원 초반대면은 살 수가 있어.
어, 어.
우리는 막 물에다가 레몬 같은 거 막 썰어서 채워놔서 그냥 테이블 가운데다 놓고 각자 따라 마시게 하면 너무 좋잖아.
주스. 어. 맞아.
그럼 이게 이렇게 또 돼요.
맞아. 어.
재밌는 놀이가 될 수 있어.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재미없노리.
이것도 이만 원 초반대.
어. 아, 다, 그 생각보다 다 가격이, 뭐, 아울렛 가나, 뭐, 백화점 가나 똑같네.
하나. 너무 가격 괜찮은데? 어, 야, 이렇게 놓기만 해도 오브제로도 예쁘잖아요.
어. 어. 어.
야, 이 알레시 제품들 너무 예쁘지?
알레시. 알레시 사람들이 너무 좋아했다. 알록달록.
야, 여기다가 아이스크림 먹으면은 끊임없이 먹어.
어. 야, 시원해서 안 녹을 것 같아.
그래, 그게 중요하잖아.
그치? 야, 용기 반딱반딱한 것 봐.
예쁘다. 야, 근데 이거 봐, 알레시.
알레시. 어머, 얘는 뭐야? 처음 본 애들이다.
이거 되게, 어, 신상이, 역시 백화점의 신상이 빨리 들어오나 봐.
어, 맞아. 야, 젓가락도 얘 안나랑 얘 안나 남자친구들 있다, 야.
어머,
사만 오천 팔백 원.
어디 봐, 이거 남자친구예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남자친구 봐봐. 뭐 줄 거야?
너무 웃긴데요?
어.
귀엽다, 근데. 네, 요거예요.
우리 봐봐요. 우리 얼굴 봐. 우리 얼굴 겁나 웃겨.
<gasps> 많이 못생겼는데?
웃기지?
귀엽다. 어머, 어머.
귀엽지?
이렇게 내려주는 거야.
조심해.
어머, 어머.
어머. 야, 이거 엄청나다.
너무 예쁜데?
얼굴이 이렇게 변하는 게 잘 닫을 수 있겠어요?
바다.
선생님, 뭔가 맞아요?
됐어.
됐어?
어.
어, 갑자기 식은땀. 안녕.
이게 그, 너 그, 이게 뭔지 알아?
응.
여기 영양제 같은 거 넣어놓는 거야.
딱토. 지금 여기 들어있네요, 선생님.
어, 왜냐면 테이블이 지저분하잖아,
안녕하세요.
어.
기본적으로.
이거 이름이 웨스코예요?
네.
와, 이게 난 되게 획기적인 것 같아. 집안에 누구나 다 테이블 위에 영양제 같은 거 막 널브러져 있잖아요.
어, 맞아.
그런데 영양제나 약이
그거를.
화장품?
눈에 보이는 게 좋지는 않대요.
어, 맞아.
아, 아, 그런 게 있어요.
풍수학적으로 봤을 때. 네네네네.
약간 또 샤머니즘에 예쁘다.
<laughs>
지금 이거 삼십 퍼센트 세일하는 거예요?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예, 요 디자인은 삼십 퍼센트고요. 그 외에 이런 제품들은 이십 퍼센트.
어.
아, 다 약이 들어있어.
여기 봐요. 여기 지금 약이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사과 누가 숨겨놨어.
약이 밖에 나와 있으면 지금 풍수 지리학적으로 안 된다고요?
아니, 아픈 사람이 생긴다고 해서 원래 식탁 위에 놓는 게 아니야.
그리고 약 먹을 일이
대부분
어.
생긴다고. 네.
여기 우리가 완전 좋아하는데 단골.
그래, 확실히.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엄청 세일을 하더라고.
맞아. 에밀앙리 제품인데 그릇 두 개.
그래서 밥그릇 두 개, 국그릇 두 개. 이렇게.
맞아. 너무 좋다.
응.
이거 칠천 원씩, 팔천 원씩.
팔천 원씩.
야, 완전 훌륭하지, 이거.
어, 훌륭하지. 이 정도면 훌륭하지. 그 리빙샵에서 이거 너무 예쁘잖아.
어, 이거 너무 예뻤어. 어. 너무 예쁘다.
결혼하는 사람한테 선물해 주려고 샀어.
어, 야, 이 케이크 근데 이게 하나씩밖에 없었어.
어, 이게 르디쉬라는 브랜드였어.
맞아.
아, 이틀리, 이탈, 어, 이탈리에서 파스타면, 요게 면이 맛있다면.
이거 이태리에서 파스타면을 샀어요. 네. 맞아.
자, 나는 이거 머그컵 항상 찾고 있었거든?
어, 어.
근데 웨스트 일름 제품인데 울퉁불퉁 뭔가 불균형해. 근데 이게 그래서 찍어낸 건 아니야.
조금 약간 타원형의 느낌인가?
어. 그 내가 일부러 더 약간의 이렇게 찌그러진 느낌을 골랐어.
어.
어떻게 생각하지?
이거 너무 귀여워, 근데.
너무 귀엽지? 이거 그냥 솔직히 약간 필요 없어.
약간 이게 플라스틱 재질로 막 이렇게 하는 거.
이게 하우즈 제품이라서 이거 그래도 어디 거더라? 내가 밥그릇 그냥 바꾸고 싶어서 국그릇은 예쁜 게 있는데 밥그릇은 코렐이거든요.
응. 어. 어, 밥을 솔찬히 많이 드시나 봐요.
어, 그래서 좀 안정감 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이거 칠천 원씩이야.
밥그릇이 커요.
말이 되냐고.
너무 싸지?
칠십오 퍼센트 세일. 너무 잘 건졌어.
그래서 우리는 현대 여기에 일 등에 뭐, 도, 도, 도움은 안 된다.
매출 일 등에 전혀 어, 도움이 안 돼. 왜냐면 싼 것만 골라서 하거든.
어, 안 싸면 못 사.
맞아.
맞아, 요런 거. 짠, 잘 샀다. 또, 맞아.
이 잔이 너무 좋아.
이게 여기가 좀 작아, 잔이.
응. 우리가 지금 배가 안 고픈데도 아, 너 거품 많이지? 자, 짠!
짠. 어, 되게 음미하시는데요? 매운 거 먹고 우리 풀자.
그래. 야, 투 플러스 원이라서 한 병이 킵돼 있다고요, 저기.
어. <laughs> 알겠어요, 선생님. 욕심 부리지 마요.
먹자.
집에 가자.
국물을 산처럼 주셨어.
네.